임미현의 아침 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27일 CBS 아침 뉴스 임미현입니다. 남북이 다음 달 중순 경의선과 동해선 남북 연결 구간을 공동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러시아 월드컵에 나선 축구대표팀이 오늘 밤 11시 독일과 물러설 수 없는 일전을 벌입니다. 법원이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컴퓨터 하드디스크 등 사법농단 의혹 사건의 핵심 증거 제출을 거부하면서 검찰의 강제 수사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을 맡은 허익범 특별검사팀이 오늘부터 본격적인 수사에 나섭니다. 세종시 아파트 공사 현장 화재는 유독가스가 뿜어져 나온 데다 내부 소방시설까지 없어 인명피해가 컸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마전선이 남쪽으로 이동하면서 오늘 충청과 남부지방에 폭우가 예상됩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남북이 다음 달 중순 경의선과 동해선 남북 연결 구간에 대해서 공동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판문점 선언 후속 조치 가운데 남북 경제협력 분야의 첫 결과물입니다. 첫 소식 황영찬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남북은 어제 철도협력 분과회담을 열고 경의선, 동해선 철도 연결과 현대화를 위한 구체적 일정들에 합의했습니다. 먼저 선행사업으로 북측 구간인 금강산 두만강 구간과 개성 신의주 구간의 현지 공동조사를 7월 24일부터 시작하기로 정했습니다. 또 7월 중순에는 경의선의 문산 개성 구간, 동해선의 제진 금강산 구간과 같이 휴전선을 사이에 두고 철도 연결이 필요한 구간에 대한 공동점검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리 측 수석대표 김정렬 국토부 차관입니다.
철도 협력 문제가 민족 경제의 균형적 발전과 번영을 이룩하는 데서 중요한 의의를 가진다는 입장을 확인하고.
대북 제재의 여파로 구체적인 사업 계획은 빠졌지만 이번 회담은 한반도 신경제지도 구상의 기본 틀을 잡았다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신경제지도 구상은 남북을 동해, 서해, 접경지역 3개의 벨트로 묶어 협력을 통한 평화구도를 만든다는 것인데 교통망은 이를 위한 출발이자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또 판문점 선언 후속 조치 중 경제협력 분야의 첫 결과물이라는 점도 의미가 큽니다. 경협에 대한 대내외의 관심이 커진 상황에서 첫 합의가 나왔기 때문에 뒤를 이을 도로나 산림협력의 회담도 큰 어려움이 없을 전망입니다. 이외에 14선언에서 합의된 농업, 보건의료, 환경협력 분야로 논의가 넓어져 경제협력의 모멘텀이 펼쳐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CBS 뉴스 황영찬입니다.
러시아 월드컵에 나선 축구대표팀이 오늘 밤 11시 세계 최강 독일을 상대로 16강 진출에 도전합니다. 남미의 강호 아르헨티나는 극적으로 16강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러시아 카잔에서 송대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축구 대표팀이 세계 최강 독일과 외나무다리 승부를 펼칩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대표팀은 오늘 밤 11시 러시아 카잔 아레나에서 독일과 조별리그 최종전을 치릅니다. 대표팀은 이 경기에서 두 골차 이상의 승리를 거두고 멕시코가 스웨덴을 꺾으면 조 2위로 16강에 오릅니다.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경기. 그러나 주장 기성용의 공백은 대표팀의 최대 고민입니다. 신태용 감독입니다.
기성용 선수가 부상으로서 내일 독일전에 출전하지 못하는 부분은 사실은 크게 상상을 하지 못했던 부분이었는데 2차전 끝나는 시간에 부상이 당하면서 지금 머리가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상대지만 약점인 수비 뒷공간을 공략한다면 승산이 있다는 평가입니다. 멕시코전에서 자신감을 되찾은 손흥민은 후회 없는 경기를 펼치겠다고 자신했습니다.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저는 멕시코전 때 선수를 의지해서 봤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그런 부분을 저희가 잘 살려서 내일 경기장에서 나간다면 저희가 후회 없는 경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남미의 강호 아르헨티나는 나이지리아를 2대1로 꺾고 D조 2위에 올라 극적으로 16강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C조 프랑스와 덴마크는 지루한 경기 끝에 무승부로 나란히 16강에 올랐습니다. 러시아 카잔에서 CBS 뉴스 송대성입니다.
법원이 사법농단 의혹의 핵심 증거인 양승태 전 대법원장의 컴퓨터 하드디스크가 훼손됐다며 제출을 거부하는 등 수사에 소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검찰이 앞으로 강제 수사에 나설지 주목됩니다. 윤진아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개인정보와 직무비밀 등을 이유로 하드디스크 실물과 관련자의 차량, 법인카드 이용 내역 등 검찰이 요구한 자료를 모두 제출할 수는 없다. 대법원이 어제 이미 공개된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 문건 410개의 원본 파일 넘기면서 밝힌 입장입니다. 검찰은 곧바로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맞받았습니다. 사건의 실체 파악과 향후 재판에서 증거 능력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의혹 문건의 출처가 되는 하드디스크 실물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검찰 관계자는 법원이 자체 조사에 문제가 있다고 본 410개 문건이 전체 하드디스크의 0.1%에도 해당되지 않는 분량이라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의혹의 정점인 양승태 대법원장과 박병대 전 법원 행정처장의 컴퓨터 하드디스크는 퇴임 시점인 지난해 복구 불가능한 상태로 디가우징 됐다는 점도 밝혔습니다. 이때는 이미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이 불거져 국민적 관심이 비등하던 때입니다. 다만 당장은 압수수색 시도 등 검찰의 강제수사 전환 가능성이 낮아 보입니다. 검찰은 일단 제출받은 자료를 분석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적용 혐의 등을 구체화한 뒤 하드디스크 실물 등 추가 임의 제출 요구를 한다는 겁니다. 사법부에 대한 유례 없는 수사라는 특성을 감안해 차근차근 절차를 밟되 수사의 기초가 되는 자료는 포기하지 않겠다는 게 검찰의 기본 입장이라 향후 강제 수사 가능성은 여전합니다. CBS 뉴스 윤진아입니다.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을 맡은 허익범 특별검사팀이 오늘부터 본격적인 수사에 나섭니다. 김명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허익범 특검팀이 오늘부터 최대 90일 동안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을 수사합니다. 특검팀은 수사 초반 경공모 회원 중 드루킹의 최측근들에 대한 신병 확보에 집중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앞서 경찰은 드루킹 최측근 7명에 대한 신병 확보에 나섰지만 검찰에서 구속영장 등이 기각됐습니다. 이들 가운데 이른바 촛보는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의 전모를 밝힐 인물로 꼽힙니다. 촛보의 USB에서 2016년 10월부터 지난 3월까지 댓글 조작을 벌인 구체적인 정황이 확인됐고, 경공모 회원 200여 명이 김경수 경남도지사에게 2,700만 원 상당의 후원금을 낸 것으로 보이는 내역도 나온 겁니다. 또 경공모 핵심 회원들 중에는 매크로 프로그램의 개발과 운영, 관리에 관여한 IT 전문가들도 포함돼 있습니다. 따라서 댓글 조작 사건의 전체 규모와 불법 후원 의혹을 밝힐 투트랙 수사를 위해선 드루킹 최측근들의 신병 확보가 급선무가 될 것이란 분석입니다. CBS 뉴스 김명지입니다.
세종시 아파트 공사 현장 화재는 유독가스와 연기가 뿜어져 나온 데다 내부 소방시설까지 없어 수십 명의 사상자를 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동부와 경찰은 법규 위반 여부와 화재 원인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대전 CBS 고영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오후 1시 10분쯤 세종시 새롬동의 한 주상복합 건물에서 난 불은 1시간 30여 분 만인 오후 6시 48분쯤 진화됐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근로자 3명이 숨지고 소방관 3명을 포함한 40명이 중경상을 입었습니다. 인명피해가 컸던 이유에 대해 소방당국은 완공된 건물이 아니었던 탓에 내부 소방시설이 없고 단열재가 타면서 나오는 유독가스와 연기를 지목했습니다. 임동권 세종소방서장입니다.
무엇보다도 소방시설이 없었고요. 내부에 가연재가 너무 많았습니다. 유독가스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마 내부에 계신 분들도 방향을 잡을 수가 없었을 것이고 우리 대원들의 활동도 굉장히 위축을 받았습니다.
원인 조사에 들어간 경찰은 밤사이 부상이 경미한 근로자들이 입원한 병원을 직접 방문해 화재 당시 어떤 작업을 하고 있었는지 중점적으로 물었습니다. 근로자들은 코팅제를 칠하는 작업과 페인트 작업 등을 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까지 발화 지점은 지하층으로 알려졌지만 정확한 원인 규명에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고용노동부도 고강도 특별감독을 통해 법규 위반 여부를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소방당국은 화재 수습이 마무리되면 경찰과 국과수 등 유관기관과 함께 합동 정밀감식을 벌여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CBS 뉴스 고영석입니다.
민선 7기 출범을 맞아 시도지사의 관사는 폐지하거나 시민들에게 돌려주는 것이 대세입니다. 그런데 경상북도가 70억 원을 들여서 지은 대외 통상교류관을 도지사 관사로 사용하기로 해서 눈총을 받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대구 CBS 권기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경북도 대외 통상교류관은 지난해 9월 준공과 함께 공식 개관했습니다. 경북도는 이곳을 국내외 투자 유치 등 통상교류의 장으로 활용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행사가 열린 것은 20여 차례 불과하고 행사 가운데는 업무 협약과 간담회 등도 있어 당초 목적에 미흡하다는 지적도 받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상북도가 대외 통상교류관 내 게스트룸을 도지사 관사로 활용하는 방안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북도 관계자입니다.
원래 임차하던 걸 임차 안 하면은 돈도 줄어들고 뭐 위치도 가깝고 안동까지는 저녁에 밀릴 때는 30분도 넘게 걸리거든요. 그런 장점이 많지.
하지만 게스트룸은 일시적인 숙박에는 문제가 없지만 공간 구조나 사생활 보호 등을 고려할 때 상시 주거 공간으로 활용하는 데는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부지를 포함해 5,000제곱미터나 되는 넓은 공간을 도지사 관사로 사용하고 있다는 따가운 시선도 부담입니다. 여기에다 도지사 관사 사용으로 가뜩이나 활용도가 낮은 교류관 사용이 더 위축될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경북도는 조만간 대외 통상교류관 관사 사용을 이철우 도지사 당선인에게 보고할 예정입니다. 대외 통상교류관의 도지사 관사 활용이 수십억 원의 예산 낭비라는 질책을 피해갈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CBS 뉴스 권기수입니다.
조세범죄는 대다수 성실한 납세자들에게 상대적 박탈감을 주는 중대 범죄입니다. 하지만 정작 조세범에 대한 처벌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임진수 기자입니다.
불법으로 재산을 해외에 도피 은닉하여 세금을 면탈하는 것은 우리 사회의 공정과 정의를 해치는 대표적인 반사회 행위이므로 반드시 근절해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달 14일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이처럼 역외 탈세에 대한 강력한 처벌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는 뒤집어 보면 그만큼 역외 탈세 등 조세범죄에 대한 처벌이 그동안 미흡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국회 입법조사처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실제로 국세청은 지난해 역외 탈세 혐의자 233명을 조사해 1조 3천억 원을 추징했지만 고발 조치는 9명에 그쳤습니다. 여기다 국세청 고발 등 여러 경로로 적발된 조세범죄에 대한 검찰의 기소율은 최근 10년간 평균 23%로 전체 형사범에 대한 기소율의 60% 수준에 불과합니다. 조세범에 대한 법원의 판결 역시 관대한 편입니다. 지난 10년간 조세범에 대한 유죄 판결은 집행유예가 47.2%로 가장 많았고 징역형은 16.9%에 불과했습니다. 전체 형사범에 대한 징역형 20.5%에 비해 낮은 수치입니다.
이 때문에 세무공무원들을 강제 수사를 할 수 있는 특별사법경찰관으로 지정하는 한편 법원의 양형 기준 개선, 미수범 처벌과 자격정지형 신설 등 제도를 손질해 조세범죄에 대한 처벌 실효성을 높일 필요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CBS 뉴스 임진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차량 공유 시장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좀처럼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규 산업 진출을 옥죄는 규제와 기존 업계의 반발이 거센 탓입니다. 김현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내 카풀앱 1위 플러스는 같은 방향으로 출퇴근하는 운전자와 연결해주면서 한국판 우버로 주목받았습니다. 요금도 택시비보다 절반 정도 싸 서비스 시작 1년 만에 이용 횟수가 370만 건에 이를 정도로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카풀 탑승자와 운전자입니다.
임신하고부터 자주 사용하게 됐는데 요금이 저렴하다 보니까 더 자주 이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용돈벌이 좀 되겠다 싶어가지고 <laughs> 기름값 뭐 차량 유지비 정도는 될 것 같아서.
하지만 플러스는 최근 경영난에 빠지면서 직원 70%가량이 해고됐고 공동 창업자는 대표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정부가 허가한 운수사업자가 아닌 개인이 출퇴근 이외 시간에 영업을 하는 것은 불법이란 이유로 규제에 막힌 겁니다. 이미 카풀업계 3위였던 티티카카는 서비스 출시 5달 만에 문을 닫았고 플러스와 양대 산맥이었던 럭시는 카카오에 인수되는 등 국내 차량 공유 스타트업들은 모두 플러스와 비슷한 이유로 위기를 맞았습니다. 반면 미국의 우버를 비롯한 디디추싱, 그랩 등은 각각 중국과 동남아를 무대로 급부상하면서 시가총액도 수십조 원에 달합니다. 시장이 열리지 않자 국내 대기업마저 해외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최근 현대차와 SK는 동남아의 우버로 떠오른 그랩에 각각 268억 원, 810억 원을 투자했고 미국 1위 P2P 렌터카 업체 투로가 실시한 1,000억 원 규모 펀딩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CBS 뉴스 김현지입니다.
올 들어 한반도 대화 국면이 열리면서 그동안 북한 도발 대응에만 치중했던 군 당국의 고민이 늘었습니다. 평화 정착을 지원하면서 유사시 대비도 늦출 수 없기 때문인데요. 기자의 창, 오늘은 혼돈의 국방부 더 당당해질 필요성이라는 제목으로 권혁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북한이 미사일 발사 시험을 18번이나 했던 지난해 군 당국은 한시도 긴장을 풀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북한이 핵무력 완성을 선언하고 올해 들어 대화 국면이 시작되면서 한반도 안보 환경과 분위기가 급속도로 바뀌었습니다. 남북 상호 적대행위 중지 등의 합의를 이끌어낸 4.27 판문점 선언에 이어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의 연합훈련 중단 발표 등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대화 협상, 후속 조치가 숨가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신뢰가 구축되면 남북 간 군사력 감축도 논의하기로 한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북한의 핵미사일에 대응할 수 있는 삼축체계 조기 구축을 핵심으로 한 군의 전략도 일부 변화가 필요해졌습니다.
실제 북한 핵무기가 폐기된다면 예산 효율성을 고려할 필요도 있기 때문입니다. 날쌔고 강한 군대를 목표로 한 국방개혁 2.0과 송영무 장관이 주창해온 공세적 작전 개념 도입, 또 이를 위한 후속 조치 실행을 강조하기도 어려운 국면입니다. 국방개혁안에 대한 청와대 보고가 줄곧 지연되고 있는 것도 이와 무관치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연합훈련 중단 등에 대해 안보 불안을 우려하는 일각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14일 열린 남북 장성급 회담의 의제에 대해서도 뒷말이 많습니다. 이미 남북 정상이 적대행위 중지와 군사적 긴장 완화에 합의한 만큼 회담에서는 여러 얘기가 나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북한의 장사정포 후방 배치와 군사분계선 일대에서의 정찰활동 중지 논의 등에 대해 국방부가 명확하게 해명하지 않으면서 사안을 축소하려는 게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훈련 중단과 대책에 대해서도 국방부의 입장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우리 군이 현재의 대화 국면을 가장 보수적으로 판단하고 최악의 경우에 대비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군이 훈련을 중단해도 충분히 대비하고 있음을, 또 군 특성상 남북 대치 상황을 최대한 보수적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는 조직이라는 것을 국방부가 당당히 밝히고 이해를 구할 때 군에 대한 신뢰가 더 커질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기자의 창 권혁주입니다.
오늘부터 후반기 국회 원구성을 위한 여야 협상이 시작됩니다. 법안 처리를 위한 최종 관문인 법사위원장 자리를 놓고 치열한 신경전이 예상됩니다. 이 소식은 국회에서 이준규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20대 전반기 국회가 마무리된 지 한 달 만인 오늘 여야 교섭단체 대표들이 만나 의장단 선출과 원구성 방향을 논의합니다. 큰 관심을 모으고 있는 것 중 하나는 법사위원장 자리를 어느 당이 가져가느냐입니다. 민주당은 여야가 바뀐 만큼 관례를 근거로 한국당이 전반기 원구성 때 가져갔던 상임위를 그대로 다시 가져오겠다며 법사위에 대한 욕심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지난해 정권교체 후 개혁 입법을 추진해왔지만 한국당이 위원장인 법사위에 번번이 발목을 잡혔던 아픔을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민주당 홍영표 원내대표입니다.
기존의 관례가 있고 또 국회법 규정에 따른 뭐 이런 원칙이 있고 뭐 그런 걸 존중해서 하면 되지.
반면 지방선거 참패로 한풀 기세가 꺾인 한국당은 강력한 정부 여당의 견제수단인 법사위만큼은 결코 민주당에 내줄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한국당 원내수석 부대표인 윤재옥 의원입니다.
우리 당 입장에서는 야당이 반드시 지켜야 될 상임위가 있어요. 그 상임위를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할 겁니다.
그간 법사위원장 자리를 주고받았던 양당 간의 신경전이 한창인 가운데 소수정당으로 상임위원장을 얻지 못했던 정의당이 이번에는 의지를 나타내면서 변수가 되고 있습니다. 정의당 노회찬 원내대표입니다.
만약 야당이 법사위원장을 맡아야 한다면 그것이 반드시 자유한국당의 몫이라는 보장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의당도 야당의 한 축으로서 법사위원장을 맡을 수 있다고 봅니다.
바른미래당과 민주평화당은 법사위를 최우선 순위로 두고 있지는 않지만 국회의장과 법사위원장이 같은 당 소속이어서는 안 된다며 야당 몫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CBS 뉴스 이준규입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을 정민아 아나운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향년 92세를 일기로 지난 23일에 별세한 김종필 전 국무총리의 영결식이 오늘 오전 7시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에서 엄수됐습니다. 영결식 이후 김 전 총리의 유해는 화장된 뒤 부인 고 박영옥 여사가 잠든 충남 부여의 가족 묘원에서 영면합니다. 국토교통부는 벤츠 등 세계 수입차 업체가 판매한 자동차 총 29개 차종 12,102대에서 제작 결함이 발견돼 자발적 리콜을 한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가 판매한 C220 CDI 등 26개 차종 8,959대의 차량은 조향장치 결함으로 사고 없이 에어백이 작동하거나 변속기 오일이 새 차량에 화재가 발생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이 미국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와 싱글 차트에 5주 연속 진입했습니다. 빌보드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정규 3집 Love Yourself 전 티어는 앨범 차트인 빌보드 200에서 27위, 타이틀곡 페이크 러브는 싱글 차트인 핫 100에서 65위를 기록했습니다. 이슬람권 5개국 국민의 미국 입국을 제한하는 내용의 반이민 행정명령 위헌 소송 최종심에서 연방대법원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미국 연방대법원은 현지 시간으로 26일 하와이 주정부가 이슬람권 5개국 출신자의 입국을 금지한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은 위헌이라며 제기한 소송에서 원고 패소 판결을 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남쪽 롱비치의 한 노인 전용 아파트에서 현지 시간으로 지난 25일에 발생한 방화 총격 사건의 용의자가 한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4일 새벽 롱비치 다운타운에 있는 11층짜리 아파트에서 폭발음이 들렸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대원 2명이 총에 맞아 이 가운데 1명이 숨졌습니다. 서울 세종로 사거리부터 흥인지문 교차로까지 서울의 심장부를 관통하는 종로의 차량 제한 속도가 시속 60에서 50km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서울시는 종로 2.9km 구간에서 제한 속도를 시속 50km로 낮추기 위한 안전표지 41개, 노면 표시 35곳 등 교통안전시설 설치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서울 시내 간선도로 제한 속도가 시속 50km로 낮아지는 것은 종로가 처음으로 경찰의 과속 단속은 3개월 동안의 유예 기간을 거쳐 이루어집니다.
뭉친 근육을 풀어주거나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헬스케어 기기로 홍보하며 인기몰이를 해온 안마의자의 계약이나 품질 등에 대한 소비자 불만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2015년부터 올해 1분기 말까지 접수된 안마의자 관련 상담 건수가 모두 4,315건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이어서 날씨를 김수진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네, 장마전선이 남쪽으로 이동해가면서 현재 남부지방 곳곳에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시간당 30mm 이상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경북 포항과 군위, 전북 남원과 임실, 순천, 전남의 곡성, 구례, 화순, 담양, 장성 지역에 호우경보가 발효 중이고 그 밖에 남부 일부 지역과 제주 추자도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이 장마전선이 남해안 쪽으로 계속 느리게 남하하고 있어서 내일까지는 이렇게 남부와 제주를 중심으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국지성 호우가 집중되겠습니다. 그리고 충청 남부 지역의 비는 오늘 낮에 그치겠고요. 전북과 경북 지역에서는 오늘 오후부터 밤사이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양은 전남과 경남, 제주도에 50에서 100, 최고 150mm 이상, 제주와 전북과 경북 지역에 20에서 60mm, 충청 남부 지역에 5에서 30mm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서울과 춘천의 한낮 기온이 28도까지 오르겠고 청주와 전주, 대구 30도의 분포로 기온, 습도 모두 높아서 무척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축구대표팀이 오늘 밤 독일전에 나섭니다. 우리 선수들이 세계 최강팀을 상대로 당당하게 맞서고 국민들은 승부를 떠나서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을 응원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CBS CBS. C.